네, 안녕하세요. 괴상한루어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뭐 헬다라님께서 농담삼아 제안을 하셨던 괴루 투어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 어, 모시게 된 손님은 두 분인데요. 지금 바로 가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칠월, 아, 그거 마이크. 자, 칠월 이십오일, 아, 이십일일 괴루 투어 시작하는데 일단 저희 선장님 소개 말씀 있고 간단히 준비하고 가겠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괴루 투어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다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아유, 오랜만에 뵈서.
일단 해보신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이, 있겠지만 뭐 이쪽은 워낙 잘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똑같아요. 이쪽 배는 제가 이제 초반에 운전할 테니까 낚시 열심히 해서 많이 잡아주시면 되고, 뭐 저는 거의 아마 낚시를 안 할 거예요.
네.
많이 잡으시면 일단은 문어로 받겠습니다. 네, 재밌게 한번 해보시죠.
자, 정산하시면 됩니다.
앉으셨죠?
네. 봉이 얇아가지고.
뭐 안에 가운데 하나 둘러야 될 수도 있어요.
아, 시원해.
어, 시원하다.
자, 준비하시고요. 내가 이렇게 옆으로 흘려볼게요. 요, 우측으로 던지세요. 요 태클 박스 놓고 앉아서 하시면 돼요.
빨리 한 마리를 봐야 희망이 있...
그래서 라인 하나씩 하나씩 계속 바꿔서 탈 테니까 바닥이 만약에 뻘처럼 퍽퍽하잖아요. 바로 얘기해요. 다른 라인 타할게.
네.
그냥 어탐 없나요?
네, <laughs> 어탐.
문어 안 찍히나요, 어탐에?
기다려봐요. 스캔 중이니까.
한 열 마리 잡았어요.
오전에만 육십 마리씩 막 칠십 마리씩 일 인당 이삼십 마리씩.
우리도 잡을 수 있는 건가?
잡을 수 있어요.
걸렸어. 아니야.
문어다. 문어다.
어?
천천히 천천히. 아, 확실히 여자분이 잘 잡으시네.
와, 꽃배기. 아니었다니까.
이십 마리 잡아서 보여줘요. 아까 이십 마리라는 때 옆에서 비웃었어.
이십 마리? 왜?
크크크 하시던데.
잡았어?
어, 진, 누구?
<laughs>
아, 킹 받네.
어, 한 마리 잡았네.
민주야, 원프로배로 옮겨 타야 되는 거 아니냐? 괴루 투어 괜찮겠냐?
에헤이, 참네, 이 양반들.
게르토
이게 믿을만 한 거야, 민주야?
기다리세요. 이거 어떻게 알고 신청하셨냐니까 대답은 안 하고. <laughs>
인터넷에서 유명하다고 해서 왔어요.
그래요? 뭐 유튜브 뭐, 뭔데요?
네. 거제 특산물이 있잖아요. 거제 특산물 건그립.
어, 거제산 건그립.
거제산 건그립. 두 개.
유튜브 보셨나봐요?
네, 유튜브를 보니까 이거 하시더라고요.
그거 보셨나보다. 흰색 쫄쫄이 입은 놈, 이상한 놈.
스펀지 실험맨 같은 분이 앉아 계셔가지고.
그, 그, 저 아니에요. 우리 회사 직원이에요. 이상한 거 입고 다니지 말라니까 맨날.
영상으로 봤을 때는 이상한 분인 줄 알았거든요.
아, 창피하다니까 그 이상한 거 입고 나가가지고.
<laughs>
제가 오늘 대신 나왔어요. 걔는 이사, 제가 대표예요.
이사님이 좀 난 것 같은데 <laughs> 저희 스타일은.
삑삑. 다른 라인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뒤로 던지세요. 자, 우측으로. 아, 일사불란한 게 좋아요.
선장님이 연습하러 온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돈 안 받는 거예요. 싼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갈 순 없다. 둘 다 꽝 칠 순 없다.
하루 더 있다 갈래요? 일주일 있어도 돼.
잡았어? 오!
와, 역시 프로인가.
오!
힘받네?
<laughs>
<laughs> 우리 쪽 포인트가 잘못된 것 같아요.
물티슈도 있나?
아, 저 몇 장 있어요. 베로투어는 없는 게 없지.
도라에몽.
삑. 문어, 냄, 문어 냄새 난다 여기. 아, 유속, 유속 딱 좋아 지금. 초코파이랑 몽쉘 이런 것도 있어요.
간식 편의점까지 완비돼 있어.
아, 그러면 저 아이스박스 안에 물이랑 음료 있으니까 편하게 드시고요.
어, 뭐가 있어?
아, 이제는 믿을 수가 있어야지. 뭐 같아요?
뭐가 뭐 뜯었어? 와!
오늘 바닥 청소하러 오셨네.
둘마나 지금 몇 개를 캐는 거야?
파도 옵니다. 앉으세요. 이게 되게 여유로워, 선외기가 일단은요. 뱃놀이 하러 온 것 같은. 땡볕, 한여름 땡볕만 아니면 라면도 끓여 먹고, 끓여 먹었다면.
가을에는 좋겠다.
유튜브 하시나 봐요.
네, 저희 유튜브 부부 채널이에요.
어, 아, 그래. 채널 이름이 뭐예요?
저희 낚시광 부부입니다.
낚시광 부부. 네, 자막 하나 넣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선외기도 되게 많네.
선사는 곳곳에 있는데 다 여기 모여.
음. 나는 그 포인트가 다른 줄 알았어. 다 갖고 있는 게 다른 줄 알았어.
나도 모를 땐 그랬지. 뭐 자기네가 허락 받고 쓰는 양식장 그런 게 따로 있나 보다 했는데 없어.
응, 그런 건 줄 알았어.
오케이.
아, 진짜 선장님!
아, 선장님!
문어여라, 문어여라.
뛰어라.
아니 지금 누구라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가, 가, 가. 문어였는데, 아, 아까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이, 살렸네.
오.
문어는 안 나와주면 서비스는 좋게 해줘야지. 구독자님을 위한 전용 파라솔을 쫙.
오.
민주님 전용 파라솔. 부럽지? 우린 두 개 다 파라솔. 아, 해 떴는데 비 온다. 무지개다. 와.
무지개.
쌍무지개야. 와.
어, 그러네. 이쪽에 어렴풋이 또 하나 있네.
예, 예.
그래서 쌍무지개라고 하죠.
와, 이쁘다. 이게.
이게 진짜 온전하게 이렇게 링으로 연결된 거 처음 봐요.
와.
어, 진짜
나이스!
문어다!
문어야!
잘 떠, 잘 떠, 잘 떠, 잘 떠.
오케이!
나이스!
축하합니다.
여기 있네, 문어.
야, 게루, 게루투어 참문어.
오!
어.
망할 뻔했다, 그래도.
여기 문어, 있- 나이스.
나이스. 어, 문어 있어, 문어 있어.
야, 많이 커졌네, 그래도 저번.
나이스.
나이스.
내 영상 나중에 공유해주면 돼요. 나이스.
아, 진짜 열받네.
연타, 연타, 연타.
두 마리 연타, 연타! 연타!
알고 있어.
그렇죠. 남편분도 한 마리 잡으시고.
어!
아우!
꺼졌어?
에헤이, 이거 참.
와, 씨.
아, 다시 내려, 다시 내려, 다시 내려.
와, 사이즈 좋았는데.
이게 끝인가 봐.
어떻게 양, 양시장으로 갈까요, 다시?
옆으로 되실 거죠?
네.
우!
화장실 있다가 나오니까 시원하다.
어, 끈적, 끈적, 끈적.
먼저 갈게.
어, 뭐, 이건 문어 같은데? 아이, 드디어 남편분도 한 마리.
아, 껍데기 아니야, 껍데기 아니야.
드디어 남편분도 한 마리. 에이, 에이.
무너지로! 무너지로!
아유! 문어 맞는데. 아, 내 모습. <laughs> 뛰어들었어야지.
아니, 아!
여기 보였어. 아이씨.
아, 킹받네, 진짜. 아, 먼저 가는 건데, 이씨.
뭘 왜 이렇게 자꾸 빠뜨리는 거야? 문어가 지금 얼마나 귀한데 자꾸 빠뜨려.
아니, 심지어 아까는 엄청 컸어.
아, 지금 한 마리 한 마리 귀한데. 아, 그래서 선장님들이 승질을 내는 거야, 빠뜨리면. 어?
선장의 마음.
<laughs>
바구니로 뜨자. 아니 언니 내년에 금어기 해제는 이거 타야겠어.
어, 심지어 첫날에 잘 잡으면 백 마리도 잡는다니까.
도끼도 좋게 클립으로 돼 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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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오, 왔어!
나이스.
무거워. 왜 무겁지? 야, 뜰채, 뜰채, 뜰채.
오!
어, 쌀 좋아.
어,
와!
얼마만이야, 이게.
우리한테 여기다 던지라 그러고 혼자 오른쪽에 던져갖고 잡으시잖아.
응.
<laughs> 아, 또 그런 식으로. 자, 드디어 첫 번째 문어 잡았습니다.
어, 무지개 떴다 또 여기.
지난번에 꽝치고. 올해, 나 이거 심지어 올해 첫 문어. 야, 들어가라.
뭐야?
또 잡았어? 안 돼!
떴다!
안 돼! 떠야 돼?
어, 떠야 돼, 떠야 돼. 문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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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예! 세 마리! 오!
그러네.
게르투어 세 마리째.
자, 문어 냄새 납니다.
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와! 벌써 문어 아닌가?
문어야, 문어, 문어, 문어.
우와!
오, nice.
와! 네 마리.
Nice, nice. 와, 좋겠다. 민규야, 거제에서 한 일주일 살다 가자.
<laughs> 자, 드디어 남편부터 첫, 남편분도 첫 수를 하는 건가요?
어, 두 개까지 찍어. 어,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와, 씨.
나이스.
우와.
아, 귀한 문어 축하드립니다.
대박, 그냥 빠지잖아, 씨.
아, 축하드립니다.
와, 큰일 날 뻔했어.
아, 귀한 문어다.
껍데기 안에 있었어. 와. 야, 너무 작다, 근데, 씨.
이동 한번 하겠습니다.
네.
평일에 이 정도면 주말에 김밥 백 줄 금방 팔겠는데,
여기다 김밥 장사해? 근데 장 팔릴 것 같을 때.
델리 민주 김밥,
거제청구.
김밥 지옥 뭐 이런 거. 준비했어요. 오른쪽으로. 아, 바람도 없고 여긴 조용하다. 브레이크 라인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다 보이지?
다 보여.
문어 나오면 보이겠어.
<laughs> 역시 라면 라면 깨끗해. 잡혀 있으면 다 보이겠다.
어, 저기 있다. 뭐 있어, 안에.
어, 저기.
있어. 뭐
역시
그치? 저 안에 있어.
있어.
시력이,
문어 있는 것 같아.
저 안에 있어.
시력이 얼마야? 잠깐만.
색깔이 문어 색깔 있어. 하얀 거 있어.
잠깐만, 잠깐만. 아, 내가 가까이 갈게, 가까이. 걸었어, 걸었어.
아, 걸렸다.
역시 배스분들은 캐스팅이 좋아.
아, 나이스!
오케이, 있다. 나이스. 우와, 대박.
문어가 어민분들 것 같으니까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어 확인됐어. 영상에 담고 놔뒀으니까. 제가 운전할게요. 그냥 왼쪽에서 하세요. What? What? 어, 이거, 이건 진짜 온 것 같은데? 구십구 퍼센트, 나 아까 백 퍼센트라 했는데.
커, 커, 사이즈도 좋아. 아, 사이즈 좋아. 어, 그래, 사이즈 좋다니까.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사이즈 괜찮다. 한 마리 뽑았어.
좋아, 좋아.
아유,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전진 후진만 해볼 건데요. 당연히 앞으로 밀면 전진, 뒤로 밀면 후진인데 지금은 중립이에요. 안 움직이죠. 자, 선외기 낚시는 이렇게 뒤에 작은 휘발유 엔진 있습니다. 작은 엔진 같은 경우에는 면허가 없어도 누구나 운전이 가능합니다. 작은 배니까 사이사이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문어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부표에다가 고정을 해놓고 낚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천천히 떠내려가면서, 예, 떠내려가면서 이렇게 낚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운전은 되게 쉬워요. 여기 있는 레버를 앞으로 밀면, 앞으로 밀 때는 중립 상태에서 빨간색 버튼을 누르고 위로 혹은 아래로 내리면 후진, 위로 올릴수록 속도가 빨라지고 아래로 많이 내릴수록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프로펠러 같은데 밧줄이 걸렸을 때는 저기 뒤에 있는 엔진을 들어 올려야 되잖아요. 이 측면에 있는 up, down 버튼을 누르면 엔진이 프로펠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그래서 뭐 줄이 감기거나 했을 때 이 버튼을 이용해서 엔진 올리고 줄 풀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키는 예, 반드시 예, 여기 중립, 중립인 상태에서 시동을 걸어야 시동이 걸립니다. 일단 전진만 한번 살짝 해볼게요. 천천히 움직이고 나서 조금 더 밀고 조금 더 밀고, 이게 전진이죠. 그리고 원하는 방향보다 돌아갔다 싶으면 다시 원위치로 빨리 돌려야 돼. 미끄러져 가니까 자동차랑 다르게. 후진이지. 다시 중립. 그리고 다시 누르고 전진. 그럼 왼쪽으로 돌려서 우리 목적지까지 일단 쭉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봅시다.
공주님이 운전하고 있는데 저는 괜찮습니다.
오, 속도 올린다. <laughs> 아이고, 시원하다. 어.
어디까지 올라가요, 속도는?
아, 근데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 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